갈틱폰 하겠습니다. 스토리나 해볼까?
옛날 옛적에 한 레즈비언이 살았어요. 근데 죽었어요.
예?
하지만 다시 살아났죠.
Let's get it! 갈틱폰 하겠습니다. 스토리나 해볼까? 스토리 작성 시작. 옛날 옛적에. 아니 글씨 쓰는 거야? 예지주는 여느 날처럼 한시에 눈을 떴는데 세모네모가 곁에 없었습니다. 무슨 일이지? 하고 일어난 예지주는 포도한테 세모 네모의 행방을 물어봤습니다. 그것은 강원도 강릉에 있었는데 덕분에 관광객 유치가 잘 되었습니다. 예? 그것은 관광객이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이었습니다. 그 듬직한 여성은 사실 레즈비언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bi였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끝이야?
옛날 옛적에 한 레즈비언이 살았어요. 근데 죽었어요.
예?
하지만 다시 살아났죠. 그 후 마라엽떡을 시켜서 환생 기념 파티를 열었습니다.
아주 좋은 이야기였어요.
예지주는 여느 날처럼 한시에 눈을 떴는데 세모네모가 곁에 없었습니다.
무슨
무슨 일이지? 하고 일어난 예지주는 포도한테 세모네모의 행방을 물어봤습니다. 포도야, 세모네모는 어디에 있니?
포도였습니다.
그러자 포도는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지주의 마음속 안에 있어.
예지주의 마음속에서 알이 나오더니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포도가 탄생했다네요. 짱녀를 찾아 헤매다 돌이 된 레즈비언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강원도 강릉에 있었는데 덕분에 관광객 유치가 잘 되었습니다.
예?
그것은 관광객이 좋아하는 맛있는
그다.
어머나!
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에는 독이 들어있었습니다.
포이즌 비연. <laughs> 와, 이거 재밌는데?
옛날 옛적에 지주라는 멋진 레즈비언 유튜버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레즈비언의 여왕이 되어 여자들을 그러다 한 듬직한 여성을 보고 사랑에 빠지고 말았.
시작하였습니다. 잡아먹기 시작.
그 듬직한 여성은 사실 레즈비언이 아니었습니다.
습죠.
사실은 bi였습니다.
옛날 옛적 지주라는 멋진 레즈비언 유튜버가 있었는데 그녀는 레즈비언 여왕이 되어 여자들을 잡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여성을 보고 사랑에 빠지고 말았죠. 그 듬직한 여성은 사실 레즈... 잠깐만요. 진짜 내 스토리인데요? 일단 듬직한 여성 보디가드 레이디. 보디가드 레이디 bi야. 이거 리얼 스토리. <laughs> 와, 이거 재밌다. 이거 이거 다시 하자. 그림 그리는 것도 재밌는데 이것도 재밌다.
으으응 잠에서 깨어난 예지주가 아닌 용지주가 있었습니다. 아침밥으로 사과된장국 맛있었습니다.
의외로 국을 먹었는데
그래서 레이디들에게 나눠주려고 레스보스 섬으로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기독교 갈매기가
그것을 낚아채고 동성애 반대 섬으로 가져가 버렸습니다. 반대 섬에선 말썽 부리지 말고 잘 살아야 한다.
동성애 다
끝.
아, <laughs> 동성애 반대섬. 아, 이게 <laughs> 사과 된장국이라서 거기로 가져간 걸까? 어. <laughs> 어, 좋아요. 어, 좋아요. <laughs> 기독교 갈매기. 어, 좋아요.
예지주는 마라엽떡이 먹고 싶어서 어플을 켰습니다. 그런데 엽떡이 일주일 휴가라는 공지를 봐버렸습니다.
안 돼!
다른 엽떡 지점을 찾았지만 그곳도 일주일 휴가. 이럴 수가. 어쩔 수 없이 신전 떡볶이로 갔다.
<laughs>
하지만 떡볶이가 매워 물을 마시다가 물이 기도로 넘어가 죽었습니다.
예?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이 좋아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었어요.
우와! 와, 해피엔딩 됐다. 와! 어? 레이드?
동성애는 좋지 않습니다. 동성애는 좋습니다. 동성애는 좋습니다라고 쓰여진 종이를 받고 네모나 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너무 신이 난 나머지 예지주 유튜브에 가서 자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후원도 했습니다.
와우!
지주는 레이디와 함께 경광봉 축하 파티를 벌였습니다. 나는 장거리 연애 일 년차, 슬슬 연애가 힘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애인 몰래 같이 동거할 집을 알아보고 있었다. 집값이 너무 비싸서 포기했다. 거지.
예?
거지라는 종이를 발견한 레즈는 오늘 운세가 나쁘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이런 팍. 종이를 던진 레즈는 뒷장을 보고 놀랐습니다. 오늘의 운세는 레즈짱 물결표이라 적혀 있어서요. 끝.
다시 살려! 어, 다시 살려 계속! 와우! 와, 이것이 레즈비언. 어! 기뻐해 갔는데 한 여자가 울고 있었다. 그 여자 뒤로 다른 한 여자가 등을 돌린 채 걸어가는 것이 보였다. 헤어진 걸까? 아니면 뭐 그런 걸어가 우리가 모르는 실험하고 있었을까? 실험이라도 해도 우리가 모르지 않았으면 좋겠어. 서로의 마음이 있다면 우리 절대로 멀어지지 않아. <laughs> 와, 멋지다.
예지주와 보디가드 레이디는 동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첫날부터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지주가 짜장면을 카펫에 쏟고 치우지 않아서였습니다.
둘은 바로 법정에 섰습니다.
판사의 판결은 그냥 서로 합의 보세요. 판사의 말에 둘은 벙쪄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판사 망치나 기념품으로 챙기자.
다.
나랑 계약연애 할래? 한소희 레이디가 말했다. 난 한소희 레이디? 계약연애를 하는 이유가 뭐죠? 하고 질문했다. 급전이 필요해서요. 급전 말이오. 얼마가 필요하오? 당신이 갖고 있는 걸 일단 다 주세요. 그러자 그는 메두사로 변해 레즈를 돌로 만들어버렸다.
나랑 계약연애 할래? 한소희 레디가 말했다.
이 사람 아주 어? 호락호락하지 않는 레이디구만. 한소희 레이디랑 계약연애 하려고 했는데 이거 꿈을 돌로 만들어봤어. 이 꿈을.
오늘도 지주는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고민이 사백팔십육 개 와버렸다.
<laughs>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고민 상담을 이어가는 동성애 교수님이 역시 동성애 교수님.
였다.
매주월 물결표토 레즈들을 위해 시간을 쏟고 계신 레즈들은 그 분의 은혜에 감읍하여 동성애 교수님 동상을 세웠다.
많은 그분 다웠다.
해피엔딩 물결표. 여친과 걷다가 전 여친을 만났다. 그래서 전봇대인 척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지나가던 강아지가 진짜 전봇대인 줄 알고 마킹을 해버렸습니다. 레즈머니나 전봇대인 척하던 그것은 울어버렸습니다. 비록 전봇대인 척하다가 들켰지만 괜찮아. 지주는 바로 위로해 주었습니다. 예지주는 보디가드 레이디랑 해외여행에 갔다가 즉흥적으로 동성결혼을 해버렸습니다라고 표현했지만 동성결혼 이전부터 계획하고 바라왔습니다.
즉흥적이다.
당신 내 계획에 참여해.
당다.
계획이 뭔디요?
계획, 그것이야말로 인간 역사에서 한 번도 풀지 못한 수수께끼지. 그 사람은 고민하듯 눈을 내리깔았다. 그리곤 마라의 호떡을 한 입 먹었다. <laughs> 개웃겨.
오늘은 내게팅으로 매칭된 그녀를 처음 만나는 날, 한껏 신경써 쓰리피스 양복에 칠십 센티미터 구두를 신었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게 힘들어서 칠십 센티미터 구두는 계곡에 던져 계곡에 빠진 높은 구두는 평생 그 자리에 있었다.
버렸다.
어느 날 손가락 단련을 하러 계곡을 찾은 레즈비언이 그 구두를 뽑아냈다. 아직 덜 단련되어 손가락이 부러졌다.
예? 아니 무슨 칠십 센티미터 구두를 신으세요 진짜. <laughs> 안경 신겼어. 쓰리피스 양복에.
어렸을 때 포도는 지주에게 은혜를 갚겠다고 산매미를 물어온 적이 있었다. 그래서 지주는 거기에 감동을 받아 매미를 가지고 산에 쿡방을 켰다.
다.
매미가 맴맴하고 울어서 매미 아팠다. 자신의 사랑을 찾기 위해 격렬히 우는 매미가 조금 안쓰러워 보였기 때문이다. 지주는 매미를 인정하고 매미의 노고를 나눠 갖기로 다짐하고 힘차게 울었다. 그렇게 매미와 지주는 한동안 힘차게 울다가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다. 시와 쌍지읒.
현실적인 <laughs> 엔딩이었구만. 나는 새내기. 곧 있을 개강이 너무 설렌다. 얼른 친구 사귀고 싶어. 내가 돋보일 수 있는 방법은 단톡에서 고백뿐이야. 지금 당장 고백, 고백을 갈기자. 안녕 보드레야. 난 일 학년 이 반 예지주라고 해. 새학기 첫날부터 널 보고 입원해버렸어. 나랑 사귀어 제발. 어? 보드레. 그래 우리 사귀자. 지주. 갑자기 사귀자고요? 나는 저 보드레 당신을 믿지 못하겠어요. 보드레. 어, 그럼 일주일만 나랑 만나봐요. 그때도 믿지 못한다면 날 차벌해도 좋아요. <laughs> 갑자기 여기서 사귀자 해놓고 <laughs> 못 믿게 했어요. 오늘 레즈비언의 벽장 탈출기. 나는 아직 벽장 밖으로 나갈 용기가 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벽장 뒤로 나뉘어 연대기처럼 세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 퀴어 레이디들을 다 집어넣고 행복한 동성애 세상을 건국했답니다. 그런데 세력 다툼이 시작됐다. 그게 아니라 왜 여긴 했답니다 했는데 갑자기 말투도 바뀌어? 그래서 싸움을 싫어하는 지주파 사람들은 자기들만의 세상을 새로 건립했다. 사넬 세상이었다. 서로를 배려하고 싸우지 않은 평화로운 사넬 세상. 그곳에서 우리는 앞으로도 행복할 것이다. <laughs> 와, 이거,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오, 좋은, 좋은 소설이에요. <laughs> 지주는 그만 똥이 좋다고 <laughs> 고백해버렸다. 그러자 레이디들은 자신들도 그게 <laughs> 좋다고 말했다. 그래서 지주와 레이디들은 연합을 꾸렸다. 예지주는 레즈비언 협회를 세우며 본격적으로 그 일, 똥을, <laughs> 똥이 좋은 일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예지주 세력이 점점 커지며 예지주는 권력을 갖게 되었어요. 이천구십구 년이 될 때쯤 예지주는 고속도로를 막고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이런 예지주의 행보에 사람들은 감탄을 금치, 금치 못했답니다. 다음 키퍼는 하늘에서 열립니다. <laughs> 와, 근데 이거, 아니, 나, 나 진짜 소설이 지금 더 재밌는 것 같아. 이렇게 갈틱폰 많이 한 거 처음이다. 아니, 갑자기 스토리가 왜 갑자기 신규로 나온 거야. 되게 재밌다.
잠깐만.
구독해.